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옆으로 나란히 설 수 없는 닉과 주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데이먼입니다. 오늘은 짠! 지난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디무랑 월트 디즈니 미키가 콜라보를 한 인형 키링을 열어보았는데요. 정말 절망편이었죠. 안 나왔으면 했던 게 딱 나와버려가지고 상당히 가격도 비쌌는데 정말 절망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 피규어 시리즈에서는 희망편이 될 수 있기를 좀 바라면서 <laughs> 떨리는 마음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가차가 지금 캡슐이 4개가 있는데 제가 이걸 어저께 사러 가면서 좀 역시 참새가 방앗간에 들리지 않으면 안 되니까 가차샵에 갔다가 최근에 새로 나온 상품을 좀 뽑아왔습니다. 이 앞에 두 개는 뭐냐면요. 오늘 이 좀 디즈니 콜라보니까 디즈니에 관련된 상품을 갖고 왔는데 제가 듣기로는 주토피아가 새로운 주토피아 2죠. 2가 언제 개봉을 할지는 아직 제가 모르겠는데 지금 제작 확정이 돼가지고 제작 중이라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최근에 주토피아 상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짜 상품이. 투명해도 좀 이렇게 닉이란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는 주디라고 알 수 있는데 초록 색깔 캡슐에서는 짠! 닉이 나왔는데 얼굴만 있어. 이게 뭐냐면은 짜잔! 링 반지입니다. 반지. 이렇게. 하하. <laughs> 닉이 좀 뭐라 그러죠? 이게 졸린 눈이 아니고 좀 뭔가 자신이 넘치는 눈빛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나라면 가능하지 뭐 <laughs> 이런 표정인 것 같은데, 제가 좀 손이 커가지고 손가락이 좀 많이 굵은데 안 들어가요. <laughs> 안 들어가서 좀 새끼손가락에 좀 이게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긴 한데 좀 손가락이 두꺼운 사람들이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하고 다녀야 될 것 같고, 딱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월트 디즈니가 아니고 디즈니 캐릭터 패션 링 컬렉션 이렇게 해가지고 전 7중 있다는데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당연히 그쵸, 미키랑 미니, 그 다음에 우리의 도널드 덕과 데이지, 그 다음에 베이막스도 저는 사실 보지 못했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무슨 내용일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보고 싶긴 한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의 닉과 주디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7종류가 있었는데 제가 또 캡슐을 또 이렇게 살짝살짝 확인을 하고서는 제가 원하는 것만 딱 뽑아왔죠. 이렇게 닉. 그 다음에 <laughs> 여기 검은색 캡슐에서는 저 아까 보여드렸는데 주디가 들어있었죠. 이렇게 해서 짠! 제가 이거 상당히 귀엽다라고 생각한 게 300엔 가차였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페인트 칠이나 그게 상당히 이게 마감 처리가 너무 잘 된 거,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사야겠다. 제가 좀 반지 같은 걸 잘 안 끼워가지고 이거 제가 또 성인이다 보니까 어디다 쓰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그냥 뭐죠? 볼펜, 좀 두꺼운 볼펜 있잖아요. 뭐 3색 볼펜, 4색 볼펜 이런 데다가 좀 이렇게 끼워가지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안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옆으로 나란히 설 수 없는 닉과 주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귀엽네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여기 이렇게 앞에다 전시를 해두고 그 다음에 요 뒤에는 무엇인가 하면요, 톰과 제리를 들고 왔는데 딱 보시면은 이렇게 톰이, 근데 제가 톰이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닭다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그쵸, 사랑스럽게 끼웠고 있는데 이런 표정 같은 거 보시면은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laughs> 꽉 껴안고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꽉 껴안지 말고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꼬리도 있고 이거는 톰과 제리가 300엔 가차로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400엔이었습니다. 좀 크기도 있고 보니까는 한 400엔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그쵸, 무규또 여기 톰과 제리 꽉 껴안은 톰과 제리 이렇게 해서 4종이 있었는데 저 4종 하면은 톰과 고기, 그 다음에 우리의 제리, 치즈, 그 다음에 다피, 치즈, 타이크, 그 다음 뼈. <laughs> 그쵸, 강아지니까 뼈를 지어줘야겠죠. 그래서 4종류가 있었는데 다 귀여웠는데 일단은 2개만 뽑았습니다. 제가 컴플리트를 하진 않게 했고요. 그래서 하나는 파란 캡슐에서는 우리의 톰과 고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다피가 기저귀를 차고 있거든요. 제리가 생긴 거는 애기같이 보여도 애기가 아니었나 봐요. 기저귀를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타피는 기저귀를 차고 있거든요. <laughs> 딱 보시면은 우리의 타피가, 너무 귀여운데? 우리의 타피가 요렇게 이렇게 치즈를 꽉 껴안고 있는 이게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기저귀 차고 있고요. 기저귀 이렇게 묶은 거, 그 다음에 꼬리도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이 치즈 색깔이 상당히 좀 더 진한, 쨍한 노란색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상당히 맛있어 보입니다. 네, 꽉 껴안고 있는 우리의 다피가 나왔습니다. 귀엽습니다. 역시 가챠 할 맛이 나는 게, 그쵸, 이렇게 300엔, 400엔, 500엔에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 피규어들이 모을 수 있다는 게 가챠의 매력인 것 같아요. 화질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렌즈를 다른 쪽으로 찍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렸는데 화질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좀 선명하게 안 나온 게 있어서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렇게 해서 이제야 제 손가락에 안 끼워진 닉과 주디가 나란히 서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끼는 반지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톰이랑 제리가 아니에요. 다피예요. 다피. 이렇게 제리는 기저귀를 차고 있지 않습니다. 다피가 이렇게 기저귀를 차고 있고, 제리가 좀 갈색이라면 다피는 연한 회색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톰하고 좀 쌍둥이라기보다는 형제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꽉 껴안고 있는 톰과 치즈를 꽉 껴안고 있는 우리 다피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디무랑 디즈니가 콜라보를 한 디무월드 디즈니 시리즈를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좀 무거운 거를 일부러 들고 왔거든요. 이쪽이 상당히 무겁고 여기도 좀 무겁긴 한데 제가 귀엽다라고 생각한 게 이게 디즈니가 이렇게 콜라보를 한다는 게 좀 제 안에서는 좀 생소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도널드 덕이랑 팝콘 아니면은 여기 제가 이 3 삼형제, 얘네들 오리 삼형제 제가 항상 귀여워라 하는데 이 아이들 아니면은 이 팝콘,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저 인형 키링에서 진짜 위시 했는데 나와주지 않았던 이 구피, 아니면은 여기 클래식 미키도 상당히 귀엽고, 그 다음에 칩앤데일도 상당히 귀엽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게 나와줄지.
저 떨리는 마음으로 좀 인형 키링에서 <laughs> 상당히 절망을 했기 때문에 여기 희망편은 같은 날에 샀는데 절망과 희망을 왔다 갔다 하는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순간을 느낄 수 있을지 과연 한번 첫 번째 박스 무거운 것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필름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렇게 따봉 하고 있는 게 그쵸, 저에게 희망을 줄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김칫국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자, 얘는 얘는 이렇게 부속품이 위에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감출 수가 없네요. 카드를 먼저 확인해 보면 짠! 오! 플루토 하우스. 플루트의 하우스 집이 나왔습니다. 오, 플루트. 오, 귀여워요. 이렇게 좀 이렇게 귀가 어떤 식으로 돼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일단 집이 먼저 나왔습니다. 집이 한번 뜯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우스라고 써있고 플루트 이름도 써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미키의 문양이 그려져 있고 좀 피규어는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한데 이렇게 비닐 포장을 보면 이렇게 디무라고 써있는데 제가 디무 진짜 피규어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얘는 왜 옷을 벗고 있는지 <laughs> 좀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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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가 이게 후루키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저 후루키 소재인지 몰랐는데 상당히 좀 털의 질감을 살린 그런 느낌이 좋고, 얘가 그림만 보면은 이렇게 집에 들어가 있어서 몸통이 좀 안 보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피규어만 보니까는 좀 옷을 벗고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꼬리도 귀엽게 달려있고, 여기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발에 이렇게 문양도 있고요. 제가 상당히 궁금했었던 귀가 어떤 식으로 됐을까 했는데 상당히 좀 거미가 아니고 개미죠. 개미 좀 그 눈처럼 돼 있긴 한데 <laughs> 항상 귀엽고, 이 구름 안에 표정 너무 귀엽고, 이게 좀 아무 생각 없는 것 같은 좀 이렇게 편안한 표정을 하고 있는 게 디무의 좀 매력이란 매력인가요? 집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잠깐 정리를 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브루트가 나왔는데, 그쵸, 브루트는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된다는 그런 좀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좀, 그쵸, 지금 절망 쪽으로 가는 <laughs> 것 같은데, 정말 갑자기 두근두근해지기 시작했는데, 이걸 한번 흔들어 보면은 느낌이 세 개가 든 느낌이 아니고 뭔가 좀 머리가 하나 달린 그런 느낌이거든요. 맞아. 근데 제가 좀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보존을 하고 싶어서 뒤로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뒤로 뜯는데 상당히 이건 좀 잘 뜯길 것 같아요. 한 방에 잘 뜯겼고요. 같은 박스에서 샀으니까 아무래도 안 나올 것, 중복은 아닐 것 같고, 뭔가 느낌이 하나, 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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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대박이에요. 지금 뭔가 세 개가 만져졌어. 만져졌어요. 제가 보겠습니다. 카드를 먼저 볼게요. 짠. 예, 쌍둥이가 나왔습니다. 오, 새 쌍둥이. 저 진짜 기대, 이거 뭐라고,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진짜 이거 팝마트 정말, 심장마비 걸리면은 정말 책임질 겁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책이 나왔는데 책에 뭐라고 써있나요? 도날드 덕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아이들, 그렇죠. 오리니까 도날드 덕의 시리즈에 나오는 아이들이겠네요. 제가 요 안에 앞에 보시면 이렇게 도날드 덕 그림책이 돼 있네요. 재밌네요. 그래서 카드가 삼형제가 나왔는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뭔가 더 훨씬 넓은 것 같아요. 하나, 얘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나왔고요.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두 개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오, 얘는 왜 이렇게 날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왔습니다. 오, 상당히 귀엽고요. 이게 눈이 다 틀리네요, 표정이. 짠. 뭔가, 한 박스에 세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땡 잡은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 MZ 세대 말로 뭐라고 하나요? 좀 땡 잡았다고 <laughs> 하면은 너무 좀 구식 표현이긴 한데, 땡 잡았다 말고 뭔가 좀 더 세련된 힙한 느낌의 언어를 알고 계시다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형제가 나왔는데 뭔가 하나하나 다 표정이 틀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눈 아래 색깔도 틀리고 이렇게 보시면 구름의 표정도 이게 틀려요. 하나는 화내고 있고 하나는 놀라고 있고 하나는 좀 슬픈 표정, 실망한 표정을 짓고 있고 상당히 귀엽습니다. 이게 하나 <laughs> 얘 진짜 트럼프처럼 왜 손가락을 이렇게 찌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보시면 엉덩이가 이렇게 삐죽 나왔고요. 옆에서 보면은 다 진짜 똑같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앞에서 보면은 틀려요. <laughs> 뒤로 보면 완전 똑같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쵸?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당히 귀엽고 너무 좋네요. 이거 놔줘서 고맙다. 진짜 절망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 줄기의 빛 같은 아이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가운데 애가 이렇게 손을 짚으면서 뭔가 이렇게 책에 뭐 이렇게 좀 짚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쵸? 카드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상당히 좀 이번에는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시리즈는 사실 아니었어요. 좀 뭐라 그럴까. 근데 좀 아쉬운 게 이 팝콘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것도 삼총사가 이게 지금 도널드 덕이랑 이 삼총사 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얘는 진짜 얘는 완전히 득한 기분? 그죠? 귀엽긴 하네요. 귀엽긴 한데, 그쵸. 저는 디즈니에서는 미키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추가로 구매를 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좀 눈에 밟히긴 하네요. <laughs> 인형에서는 좀 절망편이었지만 그래도 피규어에서는 좀 희망이 보였다라고 하는 그런 <laughs> 개봉 언박싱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나중에 좀 디즈니 가차를 좀 모으고 있거든요. 한꺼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좀 어느 정도 모였다 싶으면은 한꺼번에 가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안녕.